밍하, 안녕하세요. 민겜입니다. 오늘은요, 자동 농장이 아니라 섬을 꾸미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한 컨텐츠인데요. 바로 짜잔! 도로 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의 섬에 도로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먼저 준비해야 될 아이템은요, 총 두 가지가 필요한데요. 첫 번째는 작업대를 열어보시게 되면 이렇게 석탄 블록 아이템이 있습니다. 이 아이템을 충분히 만들어 주시고요. 충분히 만들어 주신 다음 염색 작업대를 열어보시면 여러가지 색깔의 점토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. 이 중에서 노란색 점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가지 아이템을 준비를 하셨으면 오늘의 준비물은 끝인데요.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도로 끝부분인데요. 여기에 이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는요, 검은색의 석탄 블록을 설치를 해줄 건데요. 보시게 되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가로로 다섯 칸을 이어주시고요. 세로는 노란색 기준 세 칸씩 띄워서 설치를 할 거고요. 지금은 세 칸이 띄어져 있으니까 노란색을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노란색은 도로 가운데 중앙선인데요. 중앙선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설치를 해줍니다. 다섯 개를 설치를 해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그 앞으로 다시 검은색 블록을 하나, 둘, 세 개를 설치를 해주세요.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검은색 석탄 블록으로 채워주시면 됩니다. 매우 간단하죠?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도로 만드는 건 끝이고요. 여기서 더 이어서 만들고 싶으시면 다시 노란색 중앙선을 만들고 나서 검은색 블럭으로 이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만 도로가 있으면 조금 심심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양쪽을 기본 돌로 이렇게 테두리를 덮어줬어요. 그렇게 되면 조금 더 도로 같은 모양이 완성이 되어서 자, 이렇게 완성을 해주었는데요. 어때요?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도로 모양 같나요? 자, 이렇게 손쉽게 도로를 만들어 봤는데요. 본인의 섬을 조금 더 도시적이고 예쁘게 꾸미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컨텐츠입니다. 네, 이렇게 오늘은 도로를 만들어 봤는데요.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밍바.